관세음보살. 마침후 마음이 치유되는 거창 무애사입니다. 오늘은 어, 현성산 산하에 있는 무애사 응진전 상량식을 봉행합니다. 어, 지금 응진전 조성공사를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까지 올렸는데 나중에 또 오 부를 올릴 것입니다. 또 이렇게 어, 무애사가 창건되기까지 수많은 고난과 고통이 있었지만 이게 모든 게 불보살님의 가피로 또 우리 불자님들의 마음 마음이 용기와 힘을 북돋아줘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어, 저는 그 공덕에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정진하고 또 열심히 포교하고 또 열심히 수행하는 선지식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응진전 상량식에 많이들 참석하셔서 어, 맛있는 공양물도 드시고 또 부처님, 또 가섭존자, 아난존자, 또 제석천왕, 범천왕, 십팔 아라한님들께 어, 가피를 주실 것이라고 믿고 믿어 의심치 않으니 오셔서 어, 나한님들의 가피를 받아가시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또 여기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어, 저희들이 열심히 기도를 해서 어, 불보살님들의 가피가 불자님들 가정가정마다 가득하기를 어, 그렇게 날마다 기도를 드릴 것이니 어, 마음을 모아 주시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불자 여러분, 우리가 어, 대웅전이나 응진전을 조성한다는 거, 또 법당을 조성한다는 거, 사찰을 조성한다는 건 상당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줄어드는 인구 감소에 어, 절도 지금 더욱더 어려워진다 하지만 저는 이게 관세음보살께서 저한테 여기에다 절을 지라고 꿈에 선몽을 주셔서 그렇게 받은 땅이기 때문에 절을 지어, 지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어, 뭐 내실은 중요하지 않고 어, 열심히 정진해서 부, 부처님 전법 포교에 앞장서는 그런 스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